핫초코.
맞대. 와 미친.
오늘 오늘 졸업식이에요.
졸업했어요.
아 우리 연지 연지
어.
연지 연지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할게요.
연지 연지 어, 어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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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식 들었어요. 오케이.
아무튼 일명 이게 시각 포기컷이라고 시각 어, 졸업을 받으러 왔어요.
그쵸 그쵸. 했어요. 우리 졸업했어요. 네, 그러면은 저희
아까 전화로 다현이가 <laughs> 자기 앞날이 캄캄하다고 했는데 거기에 웃지 못했어요.
그럴 수 있죠. <laughs> 우리 다 우리 다 처지가 똑같거든요.
솔직히 지금 애들 애들 잠깐만 애들 어 여기 있어.
아, 아 근데 저희가 지금 5인 이상이긴 하지만 지금 졸업식이라는 점.
맞아요.
어.
앞머리. 아, 여기서 저희 마스크 다 쓰고 손 소독도 다 했다는 점.
어. 졸업식 저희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죠? 술 사러. 어, 몇 시냐면 지금 11시 56분이거든요.
어, 좋겠다. 이제 스무 살 되는 거예요?
네. 맞아요.
어, 좋겠다. 이제 스무 살 되는 거예요?
네. 맞아요.
보낼게.
저희 지금 편의점 가는 길이에요.
여기 되게
안녕하세요.
여기서는 올 수 있는 자 일단 제가 듣기로는 KGB가 되게 술 맛이 안 난다고 맛있다고 했어요. KGB. 망고링고도 맛있어요.
근데 이거 이것도 보여줘야 돼, 이거 보여줘.
야 근데 밖에 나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소리 지르지 마.
어, 솔직히 뭐.
소리 지르 아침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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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증 미안.
어 꺼냅니다.
너가 민증 왜?
띠딘. 저는 작년에 만들어서 달라요.
저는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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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어, 짜증나. 약간
치킨 어 사장님.
응. 맞아. 응.
오, 오, 야 됐어. 봐, 봐. 저 합니다.
미안한데 너무 힘들어 보여.
뽀뽀뽀.
너 빨리 불러야 돼.
술을 잘못 배웠습니다. 일어나 일어나. 야, 준비당해야 돼. 야, 우리 지금. 아, 지금? 조심해. 사이다 다 먹으세요.
나도 파워해줘.
파워에이드만요? 김치를 뿌리네.
아.
아 진짜.
청춘은 바로 지금. 청바지!